네, 이번에 알려드릴 거는 눈개승마입니다. 이름이 좀 특이하죠. 눈개승마. 여러 가지 설도 있고 어원도 있는데, 산에서 다리 다친 동물이 와서 먹고 치유를 했다는 설도 있고, 이게 장미과에 속하더라고요. 그리고 이게 특히 면역력 증가에 도움이 된다고 그래서 지방마다 부르는 이름이 조금씩은 틀린데, 울릉도에서는 삼나물이라고 하고 또 어디서는 고기 맛이 난다고 그래서 고기나물이라고 불리기도 하더라고요. 그리고 특히 다리가 불편한 사람들이 먹으면 그 효과가 있다고 해서 눈개승마의 이름 어원은 잘 모르겠습니다만 어쨌든 굉장히 이 효능이 되게 뛰어난 그런 나물이고, 요게 한 1년이 지나면, 지금은 모종인데 1년이 지나면 그때부터 이 나물을 따서 장아찌로도 먹고 또 고기 먹을 때 쌈에다가 같이 얹어서 먹기도 하고, 그렇게 여러 가지로 우리가 섭취를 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모종을 이 산에 심을 건데, 눈개승마는 모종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따로 거름을 줄 필요가 없고, 모종 하나당 보시면 모종이 요렇게 생겼는데요. 요거 하나당 30cm 간격으로 해서 심으면 되는데, 꽃삽으로 한 삽씩만 떠서 거기다가 심으면 되고, 햇볕이 잘 드는 곳에다가 심으면 좋다고 그럽니다. 예, 눈개승마를 이제 본격적으로 심을 텐데요. 딱히 보시다시피 view가 상당히 좋습니다. 앞에 논밭이 있고 도로도 있고요. 또 제가 있는 이 뒤쪽으로는 남한강하고 섬강이 같이 합쳐지는 합수머리가 있거든요. 여기서 나무가 많아서 보이진 않는데,
좀 더 내려가면 그 view가 상당히 좋은 위치입니다. 그래서 아마 여기가 바람이 산들산들하게 들어오기 때문에 이 눈개승마도 햇볕도 잘 받고 또 바람도 잘 받기 때문에.
뒤에다가 눈개승마를 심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심는 방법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꽃삽으로 이렇게 한 삽 정도 이렇게 떠내고, 이 모종 굉장히 귀엽죠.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걸 그냥 심어두고 떠낸 흙으로 주변을 좀 메꿔주면, 지금도 색깔이 초록색으로 이게 신록 색깔이라고 그러죠. 연한 녹색인데 굉장히 예쁜 색깔입니다. 근데 이 흙으로 좀 이렇게 마무리만 좀 해주고, 그 다음에 얘네들이 이제 이파리가 잎이 막 이렇게 무성하게 자라기 때문에 한 <clears throat> 30cm 간격으로 그래서 또 모종 하나를, 모종이 너무 작아서 완전 새끼여 가지고 집는 것도 되게 조심스럽더라고요. 지금 모판이 이만큼이 있는데 이 모판을 다 심고 나서 얼마나 잘 가꿔졌는지 제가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네, 이제 눈개승마를 아까 있던 그 모판에 있던 거를 다 심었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나름대로 5와 열을 맞춰서 그렇게 심어 놨고요. 이렇게 한꺼번에 심어 놓으니까 일렬로 딱 정렬되어 있는 게 굉장히 보기에도 이쁘고 색깔도 그렇고 보기가 좋네요. 보시면 저쪽으로 도로가 있고요. 이 위쪽을 보면 이제 다 소나무로 이 위가 다 둘러싸여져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소나무 솔 숲 아래에 눈개승마를 이렇게 심어 놨는데, 만약에 나무가 없는 데다가 심어 놓으면 햇볕을 바로 받으면 얘네들이 타 죽어요. 그래서 적당한 그늘이 있어야 되고 또 적당한 바람, 적당한 햇빛을 받을 수 있는 곳을 찾다 보니까 여기다가 하게 된 겁니다. 이제 이렇게 해서 그냥 놔두면 또 야생동물들이 와서 이 잎을 얘네들이 와서 먹을 수가 있기 때문에 이제 요 중간중간에 요 나무 잎이 잘 안 보이도록 낙엽을 좀 덮어 놓을 겁니다. 그렇게 해서 낙엽까지 덮어 놓으면 그러면 이 눈개승마를 심는 게 다 끝이 납니다. 낙엽을 심고 나서 심은 후의 장면을 보여드릴게요. 네, 지금 이제 낙엽을 그냥 하늘에서 바람에 날려서 낙엽을 그냥 이렇게 흩뿌렸습니다. 뭐 중간중간에 초록색으로 다 보이네요. 그래도 어느 정도 낙엽 사이에 있으니까 약간의 그늘막 효과도 있고 또 위장의 효과도 있고 해서 이렇게 낙엽을 뿌리라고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뭐 낙엽이 없는 데도 있고요. 굉장히 얇고 작기 때문에 잘못하면 밟을 수가 있어서 되게 조심해서 제가 지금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예, <clears throat> 뭐 낙엽이 많이 안 덮였네요. 그런데 이제 또 내일 모레 비가 오고 그러면 바람 불고 하면 또 낙엽이 어느 정도 이 주변에 있는 낙엽들이 와서 덮어줄 거라고 예상을 하고, 오늘은 이렇게 해서 눈개승마를 심는 거를 보여드렸습니다. 고맙습니다.